안녕하세요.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 신포동에는 스지탕이라고 일본식 도가니탕이라고 불리는 술안주가 있습니다.
스지란 소의 힘줄과 그 주위의 근육 부위를 일컫는 단어로 우리가 아는 도가니탕이 설렁탕처럼 오래 끓여서 국밥처럼 먹는 방식이라면 스지탕은 간을 해서 오랫동안 졸여먹는 방식으로 술안주에 가까운 음식이죠. 오늘은 신포동에서 50년 가까운 역사를 지닌 스지탕을 먹고 왔습니다. 1972년에 오픈한 신포동 대전집의 스지탕은 어떤 매력이 있을지 진한 국물의 스지탕을 맛보러 함께 가보시죠. 지난주 업로드했던 노포 돼지갈비집 중앙갈비에서 두어 잔 찌끄린 후 스지탕이 생각이 나서 걸어서 5분 정도 거리인 또 다른 노포를 찾아갔습니다. 신포동에는 스지탕이 유명한 맛집이 세 군데가 있는데 그중 많이 알려진 간판부터가 I'm 노포라고 써있는 다복집. 오늘의 방문지는 다복집은 아니고 조금만 더 걸어가면 있습니다. 바로 대각선 건너편에 보이는 대전집이 오늘 방문할 곳입니다. 대전집 역시 1972년에 오픈했다고 하니 50년이 된 노포로 노포 많기로 유명한 신포동에서도 나름 업력이 있는 집으로 유명합니다. 신포역 쪽은 워낙 주차 공간이 부족하니 평일 낮에도 주차하기가 힘듭니다. 뭐뭐발 0시 50분이라는 작은 간판은 조용필의 로 시작하는 대전블루스 가사 중 대전발 0시 50분을 인용한 것이라고 하고요.
잘 있거라 나는 간다.
중앙갈비에서 제 눈길을 사로잡았던 오래된 술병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넓지 않은 편이며 찐 노포의 느낌이 물씬 풍기는 공간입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인 스지탕과 두부전을 주문합니다. 기본찬으로 새콤 짭짤 매콤 고추지와 무짠지로 만든 것 같은 조금은 더 쿰쿰해도 좋았을 듯한 동치미가 제공됩니다. 28,000원에 스지탕이 나왔습니다. 스지는 소 힘줄의 일본말로 사태살에 붙어있는 힘줄을 오랫동안 삶아서 만든 것입니다. 스지탕은 국물이 많아 보이지만 안에는 스지와 빵하더 장군이 좋아하는 큼지막한 갬자, 떡, 버섯 등이 적지 않은 양의 건더기들이 들어있습니다. 음식 사진이나 영상 찍을 때 꼭 이런 친구들 있죠. 담근다는 표현은 단전 깊은 곳에서부터 나오는 진심 어린 마음의 소리입니다. 쇠주 안주가 보글보글 끓어가고 있으니 쇠주 한잔 안 할 수가 없군요. 일본에서는 보통 오뎅탕에 꼬치 형태로 스지를 넣어 먹는 편인데 이곳 스지탕 국물은 수제비와 비슷한 맛이 납니다. 도가니탕을 먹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스지는 콜라겐 덩어리라서 쫀득쫀득한 식감이 치아 사이를 찰지게 때려주면서 맛깔스러운 맛입니다. 콜라겐 함유량이 높은 족발이나 닭발 등에 비해 부드러운 연골의 맛이 함께 느껴져서 그런지 조금 더 재미있는 식감이 난다고 해야 할까요? 끓여먹는 술안주로 계속 끓일수록 맛이 진해지며 자꾸 술을 부르는데 이럴 땐 짠을 해줘야 할 타이밍이죠. 홀짝홀짝 쇠주의 향에 물들어갈 때쯤 나온 10,000원의 두부전입니다. 두부전은 우리가 흔히 알던 두부전 모습이 아닌 두부 버거 비주얼입니다. 노릇노릇 잘 익은 두부 사이에 고기 완자가 햄버거 패티처럼 들어있는데 완자에서 갈비 맛이 살짝 나는 것이 데자뷰인가 했더니 좀 전에 갈비를 먹고 왔었네요. 두부란 게 고소한 맛이 나긴 하지만 워낙 순둥순둥한 밋밋한 맛의 친구라 자극적이어야 하는 술안주로 안 어울릴 수가 있는데 고기 완자가 그 맛을 보완하는 해결사 노릇을 하여 단일 안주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요런 고기 완자가 들어있는 게 아이디어 상품처럼 재치있고 맛도 있었습니다. 술안주로도 훌륭했지만 집에서 아이들 간식이나 밥 반찬으로 만들어도 좋을 듯한 반찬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고기 완자를 만드는 게 귀찮은 일이라서 저는 안 할 듯한데 시판되는 떡갈비 구워서 두부 사이에 끼워 먹어도 괜찮을 듯하네요.
그래도 소주 안주로는 역시 국물이 왔다죠. 줄어드는 육수가 아쉬울 때 직원분께 요청하면 육수는 리필을 해주십니다. 졸여지면서 한층 더 깊어진 국물 맛을 보며 문득 위를 쳐다보니 고향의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이런들 저런들 맛있으면 다 오케이입니다. 뭐 조미료란 게 많이 먹어야 몸이 해롭다고 하는데 몸이 해로울 정도의 조미료 양만큼 소금을 섭취하면 사람이 죽는다는 얘기도 있으니 적당한 조미료는 감칠맛을 내줍니다. 신포동에 오면 서울의 종로나 을지로 같은 노포들이 많이 있어서 좋습니다. 개화기 이후 발전했던 구도심에서 노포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는데 인천에서는 차이나타운과 근현대사를 간직한 개항로가 있던 신포동 쪽이 이런 노포들의 맛과 정취를 느낄 수 있어서 마음이 가는 동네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강화된 방역 지침으로 당분간은 술집 방문이 힘들기는 하겠지만 노포의 정취를 느끼며 마음껏 술잔을 기울이는 날이 빨리 왔으면 합니다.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 제발.